술 맞춰나가는 불안정한 청춘의 사랑을 그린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에서 아날로그적 감성을 담담하게 잘 표현했습니다. 수상을 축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정해인입니다. 아, 이 상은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앞으로 잘하라고 주신 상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음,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정말 소중한, 그리고 제 아, 청춘의 한 페이지를 장식을 함께 해준 정지우 감독님, 네, 이승현 작가님, 그리고 김고은 배우, 많은 현장에 계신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유열 선배님 감사드립니다. 어, 음, 마지막으로 아, 그리고 제가 이 상을, 이 상의 의미에 대해서 앞으로 배우라는 직업을 가지고 연기를 함으로써 어, 가슴속에 깊이 새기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음, 언제나 제 든든한 휴식처이자 어, 네, 우리 사랑하는 가족, 친구들, 또 회사 식구들, 또 우리 팬 여러분들, 네, 존중하고 사랑합니다. 네, 정말 마지막으로요. 유열의 음악 앨범 봐주신 관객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정해인 씨.
우리 정해인 씨. 아, 남자가 봐도 참 외모가 훈훈하고.